하나님 앞에 응답을 내가 받으려면 하나님이 나에게 대한 조건을 내가 충족시켜 드려야 되잖아요. 어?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. 그럼 쓸데없는 생각, 내 여태까지 오십 년 동안 육십 년 동안 야곱의 백사십칠 년 동안 생각이 쓸데없는 생각이에요. 그게 쓸데없는 생각이니까 야곱의 후손들한테 그래요. 바벨론 갔을 때 지렁이 같은 야곱아, 이사야 십사 장 십일 절. 버러지 같은 야곱아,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. 구더기 같은 야곱아, 이사야 십사 장 십일 절. 그럼 여러분 보세요. 구더기처럼 사는데 무슨 좋은 아파트를 어떻게 주겠어? 주변에 아파트 값 떨어져. 구더기 생긴다고. 어? 구더기의 음식은 대변이잖아요. 그럼 거룩이 있다는 거예요, 없다는 거예요? 거룩은 즉시 순종으로 만드는 거예요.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다 만들어 놓고 카다시라고 적었는데 거룩하여 안식일을 지킨다고 그리고 모든 걸 만족을 느낀다고 그러는데 두려운 신비에서 유래됐다고 그랬잖아요. 거룩은 두렵지만 신비스러운 것이 나타나요. 에? 두려워와 죄를 물리쳐야 안 물리쳐요? 물리치죠, 죄를. 죄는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이 판단하고, 죄는 하나님이 판단하고 성령님이 판단하고 지도자가 그걸 말해주는 거예요.